안녕하세요. 타롯뉴스 해밀 이주원 교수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여러분, 자, 카드 지금 보이시나요? 자, 요 카드는 자, The Moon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카드는 어, 칠십팔 장의 유니버설 웨이트 중에서 칠십팔 장 중에서 달을 상징하는 카드입니다. 자, 이 카드는 왠지 색깔도 파랗고 약간, 어, 우울함이 약간 포함된 카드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Moon 카드라는 것은 어떤 숨겨진 비밀, 비밀이라든지 그리고 그 속에 알 수 없는 마음의 두려움을 표현하는 카드입니다. 자, 타로 카드는, 어, 공부를 하, 하게 되면 굉장히 그 안에 어, 다양한 뜻과 지식적인 체계를 갖추고 있는, 어, 교육적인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어, 보게 되면 어떤 분이 질문지를 올려놓으셨어요. 타로 하면 뭔가 음습하고 미신 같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은데 현재 시점에서 타로는 선생님에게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되는지 라는 자, 질문을 올려놓으셨습니다. 자, 이 방송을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은 타로 카드가 어떤 의미십니까? 자, 저는, 어, 타로 카드가 저에게는 우선은 가업입니다. 가업이란 뜻은, 어, 저희, 아, 저, 제 동영상 속에서도 나와 있는데, 어, 저희 아버지가 철학관을 하셨어요. 자, 그래서 철학관을 하시고 돌아가신 다음에 뭔가 기운이 저에게 넘어왔는데, 처음에 타로 카드를, 어, 사주를 공부를 바로 하려니, 어, 선입견에, 어, 너무 어렵겠다는 생각이 사실은 들어서 시작할 수가 없었어요. 자, 그런데, 어, 그 학교 평생교육원에서 타로의 리더 과정이라는 공지가 떠서 그거를 자세히 읽어보니까 카드 그림을 통해서 운명을 읽을 수 있다고 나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 그 카드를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평생교육원에 사실 저는 자, 그때 갔습니다. 자, 가니까 자, 너무나 타로 카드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랐게요? 자, 타로 카드라는 어떤, 자, 지금 보시기에도 이 그림 있잖아요. 자, 그림이 굉장히, 어, 예쁘고 만화 같고, 자, 이런 그림을 통하여 어, 운명을 읽어준다고 하고, 거기에다가 인간의 내면까지, 어, 카드를 통해서 읽을 수 있다고, 있다고 해서 사실은 저는, 어, 너무나 경이롭고 너무나 신기해서 그 하루 수업을 간 날, 어, 너무나 놀래가지고, 어, 사실은 너무나 신기하고 그런 경험이어서 그, 그 수업을 처음 마치고 바로 그 학교 밑에 있는 서점에 가서 책을, 타로에 관한 책을 사실은 일곱 권을 샀어요. 일곱 권인가? 하여튼 그 안에 서점에 있는 모든 책을 제가 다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책을 일주일 만에 독파를 했어요. 자, 근데 뭐 뜻도 모르고 독파했는데 중요한 것은 타로 카드는 그림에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다른 공부보다 어렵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사실 저는 타로 카드에 홀릭했어요. 홀릭해서 지금도 사실은 지금도 어, 저의 인생의 길잡이가 저에게는 타로 카드입니다. 그래서 다른 술사분들은 여러 가지 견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요. 어, 자기 카, 자기 운명은 자기가 보지 않는다라는 견해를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신데, 저는 제 운명을 항상 먼저 어, 체크해 주는 것이 타로 카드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타로 카드를 배운 시점에서 지금까지 제 운명을 항상 늘 제가 먼저 제 거를 체크하고, 그리고 저에게 어, 맞춰서 기준으로 삼고 맞게 되면 또한 고객과 상담자들에게 자신 있게 타로 카드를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렇게 타로 카드를 공부해 왔고, 그리고 상담해 왔고, 자, 그런 도구로 삼아 왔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지금 정말로 타로 카드는 어, 어떤 의미냐? 아, 솔직히 내 남은 인생의 반려자고 저의 어, 경제적인 어떤 어, 가치의 어떤 도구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 그 수강생들에게도 말을 하는데요. 어, 박스 안 줘도 된다라는 말을 합니다. 자, 그 말은 어, 지금의 오십 대의 돈의 가치와 그리고 나이가 흐른 다음에 어, 육십, 육십, 칠십 대의 돈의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어, 경제적인 어떤 어, 가치 속에서도 저는 타로 카드가 상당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어, 그렇고 그 다음에 음, 또 다른 의미로 본다면 어쨌든 어, 타로 카드란 저에게 신의 계시를 보여줄 수 있는 도구이며, 그리고 어, 다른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도구이다. 간결하게 정리하면 자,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타로 카드로 어떠한 한 사람의 사람을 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자, 저는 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저번에 앞선 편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자, 우리는 누구나 인생의 처음입니다. 숙명처럼 어, 누구의 딸과 아들과 그리고 나중에 보면 엄마와 남편과 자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거는 연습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처음입니다. 이 세상에서 처음이기 때문에 자 어, 누구에게 어, 의지한다, 자문을 구한다 그랬을 때 어, 정말로 타로 카드라는 도구는 그런 도구 속에서 어, 우리의 일상의 두려움 내지는 어, 그 내 인생의 앞길에 길잡이가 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음, 앞으로 제가 가진 어, 이 타로에 대한 부분은 어, 제가 일생을 두고 어, 제가 어, 타로 카드에 대한 포부, 가진 포부는 어, 이 타로 카드를 가지고 사주나 타로 카드를 가지고 자 인문학적으로 해석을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많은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어, 그 적용해 가면서 어, 얘기를 전하고 싶은 어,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하는 거죠. 자, 그게 제 꿈이고 그것을 어렵게 푸는 것이 아니고 어, 옆에서 어, 생활 속에서 벌어지는 얘기로 자, 감동을 주면서 다가가서 여러분들께 강의를 하고 그리고 연설을 하고 싶은 것이 저의 꿈입니다. 감사합니다.